스포츠 선수들뿐만 아니라 일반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강한 의지를 얘기를 할 때는 삭발할 각오로 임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거나, 또 공약을 말할 때 성공 못하고 실패하면 제가 삭발을 하겠습니다 라는 말을 하곤 합니다. 삭발머리라고 하면 굉장히 굳건한 의지를 이렇게 상징하기도 하고 또 반대로 패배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긴 머리카락을 이렇게 탁 싹둑 자르고 나면 실현당했냐 이런 말을 하기도 하잖아요. 그럴 때 마음을 다잡았다라는 느낌이 들 때 이런 헤어스타일의 변화를 주기도 합니다. 근데 삭발하면 기분이 어떨지 약간 저는 가늠이 안 가는 것 같아요. 근데 피디님, 삭발 해본 적 있으신가요?
네, 많이 해봤죠.
남자들은 보통 이렇게 군대 갈 때 이렇게 삭발을 처음 하기도 하는데 그때 기분이 <laughs> 어떠셨어요?
세상이 무너지죠. <laughs> 계속 머리만 만지게 되고 내가 여기 왜 왔냐, 여긴 내가 누구냐 이러죠.
아, 그렇군요. <laughs> 네, 프로기사들의 삭발에 대한 이야기 정기자의 애프터361과 함께합니다. 이세돌 선수 같은 경우에는 야인처럼 보이는 막 이런 헤어스타일을 자주 선보였었는데 미용실에 가는 것이 좀 귀찮다라고 해서 머리에 좀 신경을 쓰지 않는 그런 기사였고요. 그래서 그냥 때가 되면 이렇게 좀 봐서 좀 지저분해 보인다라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머리를 자르러 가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이세돌 선수의 루틴을 중국 기자들이 알 리가 없었죠. 그래서 구리랑 10번기를 치를 때 이세돌이 이렇게 탁 짧은 머리로 나타나자 중국 기자들이 아, 이거 건수 하나 잡았다라고 하면서 야, 너 10번기를 위해 각오를 다지기 위해 머리를 이렇게 자른 거 아니야? 라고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래서 대답을 막 이렇게 옹기종기 하면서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세돌 선수가 머리 자른 지 5개월이 <laughs> 지나서 좀 답답했어요. 그래서 100% 의지를 다지고자 이렇게 그런 의도로 한 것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칼같이 딱 대답을 하기도 했습니다. 또 중국의 또 우리 유명한 커제 선수 있죠. 2016년에 몽백합배에서 이세돌 선수를 이제 누르고 우승을 차지하고 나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요때 또 삭발에 대한 이야기가 거론되기도 했어요. 그래서 커제 선수 같은 경우는 대국할 때 여러분 다 아시죠? 이렇게 머리 이렇게 계속 이렇게 꼬고 <laughs> 그래서 되게 유명한데 이게 나중에 이렇게 머리카락을 너무 이렇게 많이 꼬아가지고 대머리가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기도 했었고, 또 커제가 이렇게 대국을 딱 끝나고 나면은 그 바둑판 위에 커제의 머리카락이 막 이렇게 수두룩하다 이런 이야기가 돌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자신의 습관을 커제 선수도 잘 알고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몽백합배 우승을 하고 나서 소감으로 제가 머리를 하도 많이 이렇게 헝클어대서 <laughs> 헤어스타일이 많이 망가졌다. 그래서 헤어스타일 관리가 너무 안 되다 보니까 삭발을 하면 어떨까 이런 이제 생각이 들기도 했다. 그래서 삭발을 하면 이렇게 머리 헝크는 버릇도 없어질 테니까 라는 얘기를 했고요. 근데 또 우승했다면서 이제 약간 기쁨, 자신감 뿜뿜 생겨서 <laughs> 다행히 저는 마지막에 이겨서 삭발할 필요가 없게 되었어요 하면서 우승한 소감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연패를 끊어내기 위해서 삭발을 딱 하고 나타난 경우, 결과는 어떨까요? <laughs> 재미있는 입담으로 바둑 팬들을 즐겁게 해주는 강동윤 선수 다들 아실 텐데요. 2009년에 후지츠배에서 우승을 하고 지금은 사라졌지만 원익배와 명인전에서 2연패를 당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좀 심경에 변화가 생겼는지 과감히 삭발을 하고 나타나서 한국리그에서 이창호 선수와 대결에서 승리를 거뒀고 그 이후로도 2연승을 했습니다. 2006년에 후지츠배 얘기를 또 다시 돌아가 보면 자꾸 후지츠배 얘기 나오네요. <laughs> 박정상 선수가 우승을 하고 상승가도를 막 달리고 있었어요. 근데 그 앞에는 이세돌 선수가 턱하니 있었죠. 왜냐하면 박정상 선수는 이세돌 선수한테 7전 전패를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좀 박정상 선수가 굉장히 이렇게 고민이 많았나 봅니다. 그래서 맥심커피배 결승에서 만나게 됐는데 그 전에 머리를 이렇게 딱 삭발을 하고 의지를 다졌거든요. 그래서 결승 1국에서 승리를 하면서 이세돌 징크스에서 벗어났습니다. 반면에 <laughs> 타의로 삭발을 당한 기사들이 있어요. 광저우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딴 박정환 선수가 논산훈련소에서 4주간 군사훈련을 받고 퇴소를 한 적이 있었는데 퇴소를 하고 4일 만에 2014년 농심신라면배죠. 그때 출전을 하게 됐습니다. 어쩔 수 없이 삭발을 <laughs> 당한 상태로 출전을 하게 됐죠. 그리고 또 당시에 같이 옆에 있던 선수도 화제가 됐는데 김지석 선수가 또 삭발을 하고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야, 모르는 사람들은 김지석 선수가 우승에 대한 그 열의가 가득해서 이렇게 삭발을 했나 보다라고 말했는데 실제로는 미용실 원장님의 작품이었답니다. 그 단골 미용실에 간 김지석 선수가 큰 의미 없이 그냥 시원하게 깎아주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고 이렇게 잠이 들었대요. 근데 미용실 원장 선생님이 진짜 정말 아주 시원하게 머리를 이렇게 확 이렇게 잘랐다는 <laughs> 후문입니다. 당시 결과로 보면 김지석 선수가 아쉽게 탄샤오 선수한테 패했고요. 박정환 선수는 판샤오 선수한테 이겼고 그 다음에 저우루이양 선수한테 이제 이기면서 2승을 거뒀는데 마지막에 스웨 선수한테 져서 준우승에 머물렀습니다. 또 김지석 선수는 2016년 농심 신라면배 때도 삭발을 하고 나타났어요. 당시에 판팅위 선수가 5연승을 했고 한국은 단 1승도 거두지 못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김지석 선수가 또 마음에 또 이렇게 <laughs> 고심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연승 저지도 해야 되고 한국팀의 첫 승 이렇게 안겨줘야 되기 때문에 굳은 의지를 가지고 삭발을 했는데 결과는 아쉽게 판팅위 선수한테 불계패였습니다.
또 이렇게 헤어스타일 변화를 줬을 때 좋은 결과만을 또 기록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 가장 최근을 좀 살펴보면 올해 2월이죠. 엘지배 때 박정환 선수가 헤어스타일의 변화를 탁 주고 나타나서 되게 좀 화제가 됐었는데 결승 3번기 1국에서 신진서 선수랑 대국을 하고 졌어요. 그런 다음에 이제 2국이 시작하기 전에 하루 이렇게 휴식 시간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하루 휴식 시간에 이렇게 머리를 탁 이렇게 짧게 자르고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대국은 광명에서 진행이 됐는데 박정환 선수 같은 경우는 서울에 이제 살고 있잖아요. 그래서 단골 미용실에 이렇게 하루 쉬는 시간 동안 간 건지 아니면 대국장 <laughs> 근처에 가서 머리를 자르고 온 건지 아무도 물어보지는 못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대국이 다 끝나고 나서 신진서 선수한테 물어봤어요. 박정환 선수 머리 봤냐고. 그랬더니 저도 박정환 선수 머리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삭발하면 떠오르는 기사가 있는데 이렇게 인상 깊었던 선수, 지금은 은퇴한 이슬아 선수입니다. 바둑 요정으로 불렸던 이슬아 선수가 2017년 여자 바둑리그 경기를 하는데 파격 헤어스타일로 나타난 적이 있어요. 어설프게 이렇게 짧은 쇼커트 정도가 아니라 아예 이렇게 좀 삭발을 하고 나타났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바둑 팬들이 헐, 오잉 이렇게 하면서 다 바라봤는데 여자 프로기사가 이렇게 짧은 머리를 하고 나타난 것은 저는 처음 보는 일이어서 바둑계가 이렇게 계속 술렁였죠. 근데 이유는 단순했어요. 얼마 전 머리를 짧게 잘랐는데 왠지 조금 더 잘라보면 어떨까 싶어서 이렇게 헤어스타일을 변화를 줬습니다 라고 했었습니다. 또 이슬아 선수 같은 경우는 금메달 반삭 공약을 이렇게 <laughs> 하기도 했었는데 아시안게임 준비를 하면서 금메달을 따면 제가 반삭 세레모니를 보여드리겠다라고 이렇게 플랜카드에 이렇게 적었던 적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보고 이제 눈길을 확 잡아 끌었습니다. 그 당시에 바둑 얼짱으로 화제가 됐던 이슬아 선수가 이렇게 설마 내가 금메달을 딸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장난삼아 던져본 건지 진담이었던 건지 이제 알 수는 없지만 이 공약을 보고 바둑 팬들 그리고 바둑 팬들이 아닌 분들도 SNS에 막 이런 것들을 퍼나르면서 많은 이야기거리를 만들어냈습니다. 중요한 승부를 앞두고 프로기사들이 굳은 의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행동들, 삭발만큼 좀 눈길을 끄는 건 또 없는 것 같아요. 바둑 결과 외적으로도 충분한 이슈를 만들기에 좋은 소재, 삭발이나 헤어스타일의 변화. <laughs> 또 한 번 이슈몰이를 할 기사들을 기다리면서 지금까지 정기자의 애프터361이었습니다. 끝!
네, 수고하셨습니다.